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급등주 알려드리는 차트 알려주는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십이월 오일 월요일이죠. 월요일에 급등이 나올 만한, 즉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로 수익 내기 가장 좋은 딱 세 종목에 대해서 오늘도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요. 구독자분들은 항상 그랬듯이 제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들 가지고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혹시라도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오늘부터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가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추천드리는 종목들 가지고 단타 매매 종목이라든지 수익 매매 종목들 가지고 마찬가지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중에 내 주식 계좌가 지금 마이너스라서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중간에 투자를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 가지고 조금씩이나마 이렇게 계좌를 플러스로 전환을 하시라, 이렇게 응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자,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 세 가지 바로 이거예요. 티로 땡땡땡, 그 다음에 오비땡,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비트 땡땡땡인데, 자, 이 종목들이 왜 지금 역사적 저점에 위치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 급등이 임박을 했는지 제가 영상 뒷부분에 전부 다 자세하게 그리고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 전에 우리가 먼저 봐야 될 게 있죠. 가장 최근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있어요. 십이월 일일 목요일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있었는데, 자, 이 종목들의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이미 구독자분들은 매매를 해보셔서 전부 다 보셨을 텐데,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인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목요일에 추천드렸던 웹스와 녹십자 웰빙의 주가가 어떻게 됐다? 웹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로 종가 마감을 해줬고, 그 다음에 녹십자 웰빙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퍼센트의 장중에 엄청난 슈팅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하루 전에 시간의 상승도 아니었는데 제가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이 두 종목을 정확하게 영상을 통해서 추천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종목으로 수익 내신 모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중에 웹스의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일봉 차트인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언제 추천을 드렸다? 바로 전날 여기서 추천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여기서 시초가에 매수하신 분들이 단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삼십 퍼센트의 엄청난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전부 다 수익으로 나오실 수가 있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목요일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제가 이날 영상에서 뭐라고 설명을 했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조건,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바닥 시그널, 아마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도 잘 보이실 텐데 바닥 시그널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주가 급등이 나올 확률이 몇 프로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십일월 달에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을 했기 때문에 거짓말처럼 그렇게 똑같이 급등이 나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강조를 드리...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확하게 주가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요 바닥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주가 급등 확률이 몇 프로라 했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렸죠. 그만큼 세력의 매집과 바닥 시그널이 동시에 포착이 된 종목은 주가가 하락이 나올 확률이 거의 없다. 그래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웹스와 녹십자 웰빙으로 수익 내신 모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십이월 초가 됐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잠깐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아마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 종목들을 이제 매매하고 계속해서 이제 홀딩을 통해서 수익 매매로도 이제 수익을 내셨을 텐데, 자, 십일월 십오일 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뭐예요? 비피도가 있었죠. 그 다음에 십일월 초에 약 한 달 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선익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자, 이 두 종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비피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으로 추천드렸을 때만 해도 육천오백팔십 원이었는데 굉장히 이제 역사적 저점에 위치해 있었는데, 금요일장에서 장중에 십구 점 육 퍼센트의 슈팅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만 천팔백 원까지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거의 한 보름 만에 칠십구 점 삼 퍼센트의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오른쪽에 이제 차트를 통해서 보여드리면 화살표로 따로 표시를 해놨지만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렸을 때가 언제였다? 바로 여기였어요. 가장 바닥일 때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 굉장히 단기간에 일 차적으로 이틀 만에 슈팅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먼저 일 차적으로 이제 단타 매매로 수익을 내셨고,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두 번째는 수익으로도 연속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셔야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주가 슈팅이 나왔을 때 이 역대급 상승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나오실 수가 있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피도 찍었을 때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때도 제가 가장 눈에 띄는 게 자신있게 이 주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몇 프로라고 그랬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런 대표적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 저점에 와 있을 때, 이렇게 저점에 와 있을 때 무조건 여러분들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세력처럼 매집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날 영상을 좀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자, 정확히 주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가장 바닥일 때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제가 비피도를 찍었을 때 미처 제 영상 못 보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수요일 무료 추천 급등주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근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좀 잘 보이실 텐데, 자, 여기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종목은 비피도를 매수하시라. 그리고 매수가는 당연히 시초가죠. 그리고 목표가는 수익률 이십 퍼센트 이상 달성 시에 여러분 판단하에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라 이렇게 써놨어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스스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소액이어도 상관없으니까 꾸준히 제 영상 매일매일 보시면서 수익 내는 이런 습관을 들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아래 제가 뭐라고 해놨어요? 문자 보내드렸을 때 저점에서 수익 매매도 가능한 종목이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단타로 먼저 슈팅이 나왔을 때 수익을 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수익 매매로 연속적으로 수익을 다시 가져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근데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노파심에 미리 말씀을 드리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매일매일 보내드리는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는요, 어디까지나 제 채널을 키워주시고 그 다음에 제 영상마다 좋아요를 눌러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이렇게 감사의 의미로 선물로 이 급등주 무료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 점에 대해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난 지금까지 구독 버튼만 눌러놓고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이 연습해볼 만한 문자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부터라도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오픈해놓고 있죠. 주말이든 평일이든 상관없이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여기 이분처럼, 이 구독자분처럼 편안하게 숫자 삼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만 문자를 보내셔도 제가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보내드릴 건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저한테 이렇게 삼이라고 번거롭게 보내실 필요가 없다. 한번 저에게 문자 보내시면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금요일날 문자를 보냈으면 그 다음 주 금요일까지 제가 이렇게 매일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내가 만약에 토요일날 문자를 보냈다 그러면 그 다음 주 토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문자를 받게 되시는 거예요. 항상 제가 언제 보내드리죠? 지난 일 년 동안 문자 받아보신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장 시작 전에, 장 시작 전에 전날 저녁이 될 수도 있고요. 이때도 제가 밤 열 시 오십이 분에 보내드렸는데, 아니면 장 시작하기 전에 아홉 시 이전에 뭐 일곱 시가 됐든 여덟 시가 됐든 이렇게 아침에 보내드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시초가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제가 미리미리 답장을 보내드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셨던 게 뭐냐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영상에서 제가 언급한 종목만 이렇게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로 보내드린 거냐, 그게 아니죠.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렇게 저점에서 리스크 없이 리스크를 줄이면서 매매하기 좋은 이런 관심 종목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종목들 중에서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 제가 즉각적으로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미처 영상으로 이렇게 준비하지 못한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이 종목들 중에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한 번도 문자 못 받아보신 구독자분들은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제가 십일월 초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추천드렸던 종목, 바로 이 선익 시스템이 지금 주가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 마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만 해도 종가 자체가 만 삼천육백 원이었는데 금요일장에서 슈팅이 나와주면서 장중에 십오 퍼센트의 슈팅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까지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한 달 만에 팔십일 점 구 퍼센트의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단타로 먼저 수익을 내시고 스윙으로 두 번째 수익까지 더 크게 내신 경우인데, 자, 왜 그러냐? 여기 화살표에 제가 표시를 해놨죠. 굉장히 저점에서 영상에서 먼저 추천을 드리고 바로 다음날 주가 급등이 나왔을 때 이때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단타로 수익을 내셨어요. 그 다음에 이후에 다시 스윙으로 접근하신 다음에 엄청난 슈팅이 나왔을 때 각자 구독자분들 판단하에 충분한 수익을 나고 나오실 수가 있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했든 모든 수익은 항상 옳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난 영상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제가 주가 급등이 아예 시작하기도 전에 바로 여기서 추천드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때도 제가 영상에서 분명히 뭐라고 언급을 했어요? 이 종목은 단타뿐만 아니라 스윙으로 가져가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그만큼 역사적 저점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십이월 초가 됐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린 종목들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빠르게 한번 쭉 둘러보면, 일단 십일월 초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수익을 내셨던 이 선익시스템 단연코 이제 일 등이죠. 팔십이 퍼센트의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왔고 나머지 종목들도 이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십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이제 스타트가 굉장히 좋았는데, 자, 그 이후에도 뭐 지엔씨 에너지라든지 링네트, 그 다음에 십일월 중순에 추천드렸던 덕신하우징 이제 삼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십일월 십팔일에 추천드렸던 캐리소프트가 제가 가장 저점에서 잡아드리고 나서 단기간에 무려 팔십이 퍼센트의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왔어요. 이때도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역대급 수익을 내고 나오셨는데 영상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이 숏박스부터 해서 에이피위성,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까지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와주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종목을 골라서 잘하시는 분도 있지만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손쉽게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다. 그래서 처음에 소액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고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린이도 평생 써먹는 이 급등주 매매 기법, 즉 제가 이 종목들을 어떻게 추천드릴 수 있었는지 이 매매 기법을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기 위해서 알아야 될 거는 단 세 가지밖에 없다, 이렇게 벌써 말씀을 드리고, 자, 첫 번째 조건이 뭐다? 전일 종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종가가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마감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하루에 이 범위 안에서 끝나는 종목이 몇 개가 나온다? 평균적으로 삼십 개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이 끝나고 나면 이 삼십 개 종목을 먼저 추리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종목들 중에서 두 번째 조건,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됐고, 세 번째 조건, 바닥 시그널이 포착된 종목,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만족된 종목을 다 추리다 보면 하루에 몇 개가 나온다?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밖에 안 나온다. 적게는 뭐 두세 개밖에 안 나오는 날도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을 추려놓고 여러분들이 다음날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제가 글로만 써놓고 말로만 하면 어렵게 들리시겠지만 이따가 뒤에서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쉽고 간단할 거예요. 그래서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럼 바로 지금부터 제가 오늘 추천드릴 이 탑쓰리 종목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여기서 보신 것처럼 티로보틱스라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가 오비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비트컴퓨터라는 종목이에요. 아마 평소에 단타 매매를 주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리고 주식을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이 세 종목이 공통점이 뭐예요? 대표적인 우리가 세력주라고 부르는 종목들이죠. 그만큼 평소에 이제 급등이 빈번하게 나오는데 이 종목들이 왜 지금 우리가 주시를 해야 되냐? 바로 세 종목 다 역사적 저점에 위치를 했고 세력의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급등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잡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티로보틱스부터 비트컴퓨터까지 차례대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 종목들을 왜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티로보틱스를 한번 보시면, 자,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뭘 확인해야 된다고 그랬죠? 첫 번째가 종가예요. 자, 종가 지금 몇 프로로 끝났어요? 이 점 팔 퍼센트로 끝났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요 범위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주가 자체만 봐도 역사적 지금 저점에 위치를 해 있죠. 굉장히 바닥권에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매매를 하시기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두 번째 조건 우리가 뭘 봐야 돼요? 세력의 매집을 포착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세력의 매집은 구독자분들은 아시죠? 자, 뭘 보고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오비브이 보조지표라는 게 있는데 요 빨간 선을 말하는 거예요. 이 오비브이가 주가가 급락하는 구간을 찾았을 때 원래는 어떻게 움직이냐면 오비브이 보조지표도 세력이 투매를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해야 이게 정상적인 패턴이에요. 즉 주가와 똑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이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흐름이 아니죠. 정반대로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도 오히려 계속해서 세력들은 물량을 사 모아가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고점을 나타내는 경우는 개인 투자자들의 이 손절 물량을 전부 다 받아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거고, 하락이 나올 때는 아, 투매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제삼 세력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고점을 유지하고 있냐 아니냐, 그것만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면 된다. 자, 그리고 매집이 포착이 됐으면 그 다음에 이 알에스아이 보조지표상 우리가 뭘 찾아야 돼요? 이 바닥 시그널을 찾아야 되죠. 자, 바닥 시그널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 있다. 바닥 시그널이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을 했기 때문에 세 가지 조건 뭐예요? 첫 번째, 종가가 이 점 팔 퍼센트로 끝났고, 그 다음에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됐고, 마지막 바닥 시그널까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이 티로보틱스가 앞으로 어떻게 된다? 주가가 급등이 나올 확률이 몇 프로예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음날 바로 급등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며칠 내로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때까지는 홀딩을 하셔도 되는 종목이다. 그만큼 역사적 저점에 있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굉장히 유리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오비고를 한번 보시면, 자, 이 종목도 일단 첫 번째 종가 몇 프로로 끝났어요? 이 점 이 퍼센트로 끝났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이 범위 안에 들어있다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역사적 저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줄이면서 단타든 수익 매매든 하기 좋은 종목이다. 즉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연습하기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실제로 슈퍼개미들도 이 자리에서 매수를 가장 많이 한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세력의 매집을 우리가 찾아야겠죠. 자, 구독자분들이 이제는 저보다 더 빨리 찾는 분들도 있는데, 자, 매집 어떻게 봐야 돼요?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상, 요 빨간색 보조지표상 주가 급락하는 부분 여기죠. 자, 근데 세력들은 같이 투매를 하지 않고 오히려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매집 아니면 홀딩 이렇게 하고 있는 구간이 바로 여기에요. 그래서 기간으로 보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삼 개월 정도 이 세력의 매집이 이루어진 종목이다. 이렇게 예상하시면 되고, 자, 이 매집의 기간이 왜 중요하냐? 매집을 삼 개월 했다는 거는 앞으로 상승으로 전환이 됐을 때 이 상승의 기간도 삼 개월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집 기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타뿐만 아니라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은 이 매집 기간을 반드시 참고를 하시고, 상대적으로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바닥 시그널 어딨죠? 바로 여기 있죠? 이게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이 알에스아이 보조지표상 바닥 시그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한 종가, 매집, 바닥 시그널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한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된다? 주가 급등이 나올 거고 이 확률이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 종목으로 비트컴퓨터를 한번 보시면 일단 첫 번째 종가 몇 프로로 끝났어요? 이 점 오 퍼센트로 끝났죠. 그래서 범위 안에 들어와 있고, 두 번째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상 주가 급락하는 구간에, 그리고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어떻게 되고 있다? 세력의 매집량은 역대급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리고 주가 자체도 역사적 저점에 위치를 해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제가 무조건 체크를 하셔야 되는 이 바닥 시그널, 이 바닥 시그널을 절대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돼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이 보조 지표상 바닥 시그널 너무나 확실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이전에도 바닥 시그널 첫 번째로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주가 급등 나와줬죠. 그리고 이번에도 다시 한번 바닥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제가 그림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거래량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터지면서 주가 급등이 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미리 잡으셔야 된다. 내가 마치 세력이 된 것처럼 여러분들도 개인 투자자지만 매집을 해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도 반드시 관심 종목에 넣어놓거나 실제로 소액이어도 상관없으니까 매매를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렇게 차트를 넓게 보더라도 항상 여러분들이 가장 안전한 요런 저점 구간에서 매매를 하셔야지, 이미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을 때 이때 추격 매수를 했다가는 전부 다 이제 주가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엄청난 손실로 계좌를 망가뜨릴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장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종가 마감한 종목들을 차트를 하나씩 넘기면서 제가 말씀드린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가 상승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바닥 시그널이 동시에 포착이 됐는지 이 부분을 하나씩 종목을 넘겨보면서 여러분들만의 관심 종목을 추려보시고 이 종목들이 실제로 급등이 나오는지 계속해서 추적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이 늘어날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저점에서 잡아드리는데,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이 서암기계공업도 보시면 영상을 찍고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됐죠? 장중에 십칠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슈팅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손쉽게 이제 수익을 내고 나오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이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 보조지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지난 일 년 동안 너무나 많으셨어요. 그래서 나도 이 보조지표를 좀 추가해서 똑같이 종목을 고르고 싶다. 언제까지나 이 영상을 보면서 종목을 받기에는 한순간에 채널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어떤 자료를 공유해드렸냐, 바로 여기 있는 이 증권사별 보조지표 사용설명서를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이제 전부 다 이제 추가를 해놓으셨을 텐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마다 이 기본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기본 세팅값을 말하는 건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설정대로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런 계단식 매집 패턴이라든지 이런 바닥 시그널 이런 패턴이 보이질 않게 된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제가 이 자료에서 설명드리는 요 설정법대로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국내에 있는 슈퍼개미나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설정하는 설정 방식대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 화면을 보고 싶으시면 반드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제가 공유해드린 대로 이 설명서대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게 모바일로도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쓰시든지 이렇게 제가 그림이나 사진으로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따라하시라 제가 순서대로 만들어놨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오 분밖에 걸리질 않고 보통 이제 오십, 육십 대 분들은 오 분 정도면 이제 설정이 끝나고요. 이십, 삼십 대 분들은 한 삼 분 정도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쉽고 간편하다. 대신에 오 분만 투자해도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추가해 놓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혹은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나도 이 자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항상 그랬듯이 제가 여기 제 번호 오픈해 놓고 있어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여기 이분처럼 간단하게 보조지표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전부 다 확인해서 제가 이번에도 이 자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만 이 자료 쓰지 마시고 주변에 주린이 분들이 혹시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이 자료 공유해달라. 그리고 당연히 제 채널이나 영상 공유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내가 혼자 당장 따라하기 조금 어렵다, 종목을 막상 찾으려고 하니까 이런 종목이 잘 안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걸 하고 있죠? 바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고르고 수익 낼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시켜드리는 이 카톡 공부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오해가 없으셔야 되는데 지난 이 년 동안 제가 채널을 계속해서 키워오면서 구독자 백 명일 때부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왔던 거고, 여기서 제가 드리는 요런 그때그때 급등 종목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매매해보시는 습관을 드리고, 그리고 종목을 어떻게 찾는지 요런 거 제가 연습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얼마든지 구독 버튼 오늘 누르시고 요 공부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처음에 이 단톡방을 또 왜 만들게 됐냐면 이렇게 그동안 제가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급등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근데 이게 너무 번거롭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매일매일 문자 보내실 필요 없이 이렇게 카톡방 안에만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게 굉장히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전까지 이렇게 문자로 저랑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은 앞으로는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다. 제가 똑같은 내용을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번거롭게 문자를 안 보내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직접 운영하는 이 공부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이렇게 이분처럼 공부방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이렇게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라도 초보 투자자나 주린이 분들이 있다고 하면, 지인이나 친구분들 중에 이렇게 주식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한 분들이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유해 주시면서 같이 이렇게 단톡방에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굉장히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